네, 다시 시작했습니다. 아니야, 너무 빨랐어. 다시.
<laughs> 그냥 가. <laughs>
어, 네. 아, 편집점 있어야 돼.
아.
그래야 편하다고. 알아서 하면 안 되냐? 내가 해야 돼?
응.
어떻게 해야 되는데?
탁구.
아, 하나만 누르면 알아서 되네요.
응, 응. 가자. 어? 이게 그 보일러실 밑에 같지, 왜 이렇게?
가기 싫어. 올라가.
보일러실이랑 연결된 그런 집 같은데?
올라가. 안 올라가네? 올라가.
조사하기 전까지는 나갈 수 없나 봐.
아, 기록하기도 싫어. 그러게 보일러실처럼 생겼네.
근데 빈 병이 왜 이렇게 많지?
응?
빈 병이 왜 이렇게 많지?
왜 물 떨어지는 소리가 나지?
어? 뭐지 이게? 아, 또?
이게 지도야? 늪지 대신.
방위가 거꾸로 돼 있네요. 어, 뭐야? 어!
됐어, 빨리 나가.
어, 빨리 나가. 뭐해, 빨리 나가.
안 돼!
아, 뭘 어떡하고 있니? 빨리 나가.
뭐야, 이게? 손톱이겠지?
그렇겠죠? 어, 이거 그 유카 방에서 봤던 걔 아니야?
그러네? 어, 아니, 여기서.
<laughs> 이걸 쓰러진다고? 아니, 머리 저쪽으로 하고 쓰러지면 위험할 것 같은데, 이 유 때문에.
그럴, 그럴 수 있지. 아, 또, 이, 하.
<laughs>
또 없어졌어, 또. 뭐야, 너 소지품 아무것도 없지 않았어?
라이터, 라이터. 없어. <laughs>
아카스키 세이타로는 절망했다.
얘 뭔 소리 들리나 보다.
그런가 봐.
아니, 여기서. 오늘은 기절데이네. 다 같이 기절.
그러니까 다, 어, 얘는 또 <laughs> 알아서 정신 차리네.
아니, 여기가 지하라서 빛이 들어올 리가 없는데.
어, 그러게. 밝아졌나? 날이 밝았나?
그니까, 어떻게, 다 보이네, 밝게?
어.
어, 나갈 수 있네? 아니,
어, 어, 낮이 됐나 보다. 이제 아침까지 잤나 보다.
다시 내려가.
어, 도끼 어디 갔지?
씨발.
<laughs> 역시 남이, 남이 얻기 전에 내가 먼저 파밍했었어야 되는데.
아, 못 내려가네, 다시? 큰일이다. 이제,
어, 세이타로?
어, 어, 왔었네? 아, 나 느낌이 쎄하지, 왜? 우리도 그래?
아, 뭔가, 뭔가, 역시 컷이 씌인 거 맞는 것 같은데? 말투가 너무 상냥해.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제 더 이상 돌아다니지 못하게 하려고.
뭐야, 뭐야, 뭐야?
아, 끌어안은 거야? 아, 나 목 조르는, 목 조르는 건 줄.
어, 맞아, 맞아. 아니야, 아니야. 갑자기 이런다고? 절대 이런 자기 약한 부분 드러내는 성격 아닌 것 같은데.
그래, 이거 도플갱어다.
<laughs> 뭐야, 뭐야.
속지 마! 속지 마!
어, 뭐야, 나와 함께 있어줘? 이거 뭐야, 뭐야.
네, 네, 거부해도 돼요?
엄님의 선택이지.
아, 난 얘 좀 이상한 것 같아.
그치? 아, 왜 이래. 어, 역시 네가 도끼 가져왔었구나.
야, 나, 나도, 나도, 뭐 없지, 있지 않나?
도끼에 비하면 골프채는 너무 약한데.
아, 씨발. 또 이거야?
아, 또 저장해야 돼? 침착해, 침착해.
뭐야?
어디로 가야 되지?
없네. 이 위로 올라가면 안 되는데.
어, 여기 막혀있는데, 위에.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어디로 가야지? 일단 위로 가, 여기 갇혔잖아.
아, 씨발.
<laughs> 으아!
아니, 돌 수 있는 방이 없을 텐데.
그럼 일단 위 이 층으로 가볼까? 일단 일단 가봐.
이 층도 막혀 있잖아.
이 층에 들어가도 잘 모르겠지만 일단 이 층에 더 넓은 데가 있었잖아. 차라리 더 넓은 데.
어디?
안쪽에 이 안쪽 방에.
여기?
어 안쪽 방 어요 어. 여기가 아니었네. 나는 거기 가운데 탁자인 줄 알았는데.
아니, 나 피한다 눌렀는데? 아, 피한 거야?
피한 것 같은데? 어 밑으로 아 이 밑으로 바닥이 무너져 가지고 요 밑에 방이
어, 뭐야, 이 옆방이 있었어? 어, 옆방이 있었나?
여태 몰랐어?
어. 여기 들어왔었나요, 나?
아니. 아 나는 근데 나 들어온 줄 알았었는데 이미.
잠깐만, 뭐야, 소리 났는데? 설마 내가 너무 빨리 세이타로를 찾지 않으러 가서 이런 소리가 나는 거야.
어 일단 가보자. 일단 밑에 가보자. 나중에 다시 오고.
아니야, 저장하지 마. 이 방이겠지? 아니네?
어 그 오른쪽인가 보다.
이 방인가?
왼쪽? 오른쪽, 오른쪽.
아니네? 이 방인가? 어.
<gasps> 죽었어.
아, 아, 아프기만 하면 다행이지.
아니 지혈한다고 어떻게 될 것 같은 상 그게 아닌 것 같은데.
피아노 알아서 배경하는 거야? 안 돼, 야, 이거 빼면 너 죽어.
아니 빼면 안 돼. 빼면 죽어. 이런 걸 함부로 빼지 않는 어 빼면 빼면 죽었을 것 같긴 한데.
죽는데?
아.
헐, 내가 함께 해주지 않아서 이런 일이 생각, 뭐야? 어? 아, 그럼 한심하지 않은 모습으로 어떻게.
뭐 뭔 소리야. 와. 아. <laughs>
야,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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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고 하지 않아서 이렇게 된 거야? 야, 어디가?
아. 아 피 핏자국 봐.
안 돼! 아, 씨발, 왜 이렇게 빨라?
아.
아니, 왜 또 갑자기 미안하대.
아 이게 진짜 와 피투성이네 진짜.
안 돼, 야. 아, 야, 저기 패닉에 빠진 건 너 같거든요. 난 아무렇지도 않은데요.
야, 그래, 같이 죽자. 같이 죽어. 어?
어?
아니, 잠깐, 진짜 죽는 거 아니지?
아, 저렇게 뚫려 있어?
아, 근데 도끼에 맞았는데. 여기까지 온 게 장하다.
그러니까. 아,
아니, 왜, 그니까 도끼를 들고 와가지고. 아니, 이미 이 늪에 들어가면 감염 다 되는 거 아님?
죽으려고 들어간 거지.
아니, 가만, 아니, 가만, 아니, 늪에 들어가서 죽으면 한심하지 않은 모습이야?
아, 그니까, 그거 아닐까? 배가 뚫려서 죽으면은, 이, 린 때문에 죽은 것처럼 되잖아. 근데 저기에 빠져서 죽으면은 그냥 자기가 자살한 것처럼 되니까 그런 거 아닐까?
아, 지금, <laughs>
아, 몰라, 내 생각은 그래.
뭐야.
아, 너 왜 이제 와!
예, 같이 죽자. 다 같이 죽자. 어머. 아니, 근데 걔가 도끼를 들고 나한테 협박했단 말이야, 먼저.
다른 데다 갈까?
어?
세이브 다른 데다 갈까? 거기가 분기였던 것 같아서.
어, 뭐 아무것도 없네. 아, 오 번에 해놨나 보네.
네.
아, 근데 함께 있어주면 뭐가 달라져?
피하지 않았어야 했던 거 아닐까? 그럼 내가 죽을 것 같은데. 안 피했으면.
그니까. 아, 내가, 내가 들 순 없나 보네. 뭐 해야 되나, 이제?
아, 보트? 이제 지도 찾았으니까 보트로?
아, 거울에 뭐가 적혀 있어? 아, 이거 아까 그 시계다, 시계. 그 우리 태엽 시계 돌린 거 있잖아요.
어.
그거, 그거 서순이었는데, 우리가 그냥 <laughs> 뽀록으로 맞춰버려가지고, 이거 그냥 이렇게 돌리다가 맞췄잖아.
어떻게 맞췄지? 그러니까 그게 신기하네.
그러게.
아씨. 어,
맞춰가지고 저 방에 안 들어가서 와봤다는 걸 몰랐네, 우리가.
그러네. 아니, 들어갔었는데 제대로 안 본 걸 수도.
아니, 이거 방위가 그 반대거든요? 뒤집어져 있거든요?
서재에 가면 방위를 조사할 수 있는 방법을 알 수 있다. 어느 서재?
서재가 이 서재야? 저 서재야?
아까 신관이라고 한 것 같은데?
아니, 아니, 그,
아, 어느, 시- 어느 서재라고 안 나와. 일단 이쪽 서재부터 가볼까요?
여기 더 깔끔하니,
그나저나 차를 어디서 수리하고 있는지를 알 수가 없네.
이 서재가 아닌가?
이 서재 아니면 뭐 구관 서재 가면 되지. 근데 구관 서재일 것 같기도 해. 거기서 발견된 거라, 그죠?
어, 그렇죠, 그렇죠.
아씨, 음, 가자.
컨트롤 이슈.
에이, 그냥 다 죽자.
그러게, 세이타로가 죽어버렸네.
아, 기분 나빠가 이건가 봐. 이거, 이거, 이거.
이거 그냥 대화 아니야?
그니까, 그런가 보네. 그의 침대.
<laughs> 정신 차려.
서재 어디였지?
왼쪽에서 첫 번째 방? 두 번째 방?
여기였다고.
왼쪽에서 두 번째 방. 아, 여기구나.
어, 알아서 진행이 되네. 이래서 시계가 있었던 거냐?
아, 아, 이래서, 아.
아, 어, 시계를 수평으로 두고 왼쪽 손에 든 후 짧은 침을 태양에 맞춘다. 십이와 시계 짧은 침의 중간이 남쪽이 된다.
어, 이거 명탐정 코난에서도 나왔던 거다.
어, 정말?
어, 제가 언젠지 모르겠는데 애니메이션에서도 코난이 자, 항상 시계 차고 다니잖아요.
아, 아, 그거 나는 뭐 마취시키려고 들고 다니는 건 줄 알았는데.
그래서 아, 맞아. 사실 마취시키려고 들고 다니는 건데.
구간이 있는 쪽이 남쪽이니까 서쪽으로 가야 되는 건데? 그럼.
북, 동서. 저 해서 그러면 동쪽이라는 게 이 늪 아니야?
그러니까, 그럼 여기 이쪽 아니야? 버스 타고 가면 되잖아.
보트 타야지 뭐. 가자. 일단 아, 소지품 아니고 기록 저장하고. 벌써 세 시간이나 했어? 가야지 뭐.
가야지 뭐.
열쇠도 있고 우리.
되나? 타지나? 오, 건너왔어.
저, 저장된 거 맞겠지?
어.
뭐 없는데?
저 바위 옆에 있나? 왜냐면 그 지도상에서 약간 검은 거 옆에 있었잖아.
아, 지도를 한번 꺼내서 보는 게 나은가?
그러니까 이 검은 거 옆에 있었으니까 바위 아닐까요? 바위 옆에? 오, 어, 뭐야 이거. 뭐 그냥 이제 들어가는 거에 주저가 없네.
오, 그러게. 이제 거리 낄 게 없는.
이게 계속 얼굴이 어두운 채로 있네.
뭐야? 헐, 아니 잠깐만.
이거 어디야 이렇게? 뭐 뭐야?
뭐야? 아니 나 밑에 보지도 못했는데?
아, 상상한 건가 보다. 아니, 뭐야. 어?
아, 그러니까 일단은 이게 저희가 묻힌 건 맞는데 뭐지 우리가 옴님이 그냥 안 보고 나와버려가지고 거기가 묻힌 채로 다시 못 돌아간 것 같은데?
아, 원래 이렇게 입구를 왔다 갔다 하는 버릇이 이렇게? 아니, 나 안에 아무것도 못 봤는데, 이 혼자서. <laughs> 뭐지? 어, 뭐야? 어? 아, 화면이 까만데?
버그인가 본데?
어?
버그인가 본데 이거?
아, 이런, 이런, 이런.
세이브를 어디다 했지 우리가?
육 번에 했는데요. 이게 찾기 전이거든요.
어, 여기부터구나.
그냥 나오, 나오면 안 된다는 걸 알았으니까 그냥 진행할게요.
어. 괜히 왔다 갔다 하면 안 돼 역시.
여기에 인어의 시체가 있나? 그래서 춥다고 한 거 아니야?
어, 어 뭐야 이거? 잠겼나?
아니, 뒤에 있는 것도 말 거- 걸어보자, 친구야. 내가 잘못했어. 내가 문부터 봐서 잘못했어.
이거 그냥 따면 안 돼? 골프채 이런 걸로 따면 안 돼?
아니, 왼쪽에 뭔가 있는데 저것도 한번 보자, 친구야. 아니, 이런 걸로 엔딩이 갈린다고? 왜 손이 빨갛지?
그게 아니라 뒤에 핏자국 때문인 것 같은데?
아닌데, 린 손이 빨간 것 같지 않아요? 아, 우리 말이 맞았나 보다.
어.
아휴.
어? <laughs> 또 헛것 본다, 헛것 본다.
<laughs> 세이타로의 새도 안 보여.
아, 왜 이러는 거야?
아, 왜 이래?
뭐야? 누가 쏜 거야?
뭐야?
집 안에 엽총이 있었잖아요.
누가 쏜 거야?
그럼 누가 쏜 거지? 어, <laughs> 이렇게 최악의 엔딩만 골라보는 중.
헐, 그럼 이거 못 본 거네? 이게 배드 엔딩인 거네?
그렇지 않을까요? 일단 세이타로, 세이타로가 죽은 시점에서 <laughs> 영원히 알지 못한 채.
어, 유카는 아니네? 아, 유카가 쏜 건 아니야, 일단.
어, 어, 네, 뭐, 그러게. 처음부터 엔딩부터 뭔지 알 수 없는 상태로.
그러게.